안녕하세요. 청계체육관 관장 CK짐 마스터 고동석입니다. 오늘은요, 아주 쉽게 엘리베이터나 전철이나 쉽게 서 있을 때, 버스 기다릴 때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처음 하신 분들이 굳이 막 무거운 중량을 들고 하기보다는 이런 버티는 동작으로 해서 어떤 신체 밸런스를 맞춘다든지 기본적인 근력을 향상시킨 다음에 그때 중량을 올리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중심을 잡기 위해서 양팔을 벌리세요. 벌리셨나요? 자, 팔 벌리고 오른쪽 다리를 무릎을 배꼽까지 올리세요. 그래서 10초를 버팁니다. 10, 9, 8, 7, 6, 5, 4, 3, 2, 1. 바로 잘하셨습니다. 다리 바꿔서 해볼까요? 잘 되시는 분들은 양팔 벌리지 말고 이렇게 양손을 어깨에다 대고 하셔도 돼요. 자, 올리셨나요? 자, 10, 9, 8, 7, 6, 5, 4, 3, 2, 1. 바로 잘하셨습니다. 잘 되시는 분들은 양팔 벌려도 잘 된다. 어깨에 손 올려도 잘 된다. 눈을 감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어우, 허벅지 안쪽하고 발목 안쪽도 운동되죠. 앞뒤 좌우의 근육의 어떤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우리가 두 다리로 하게 되면 바깥쪽하고 앞쪽만 되기 때문에 한쪽으로 하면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사용하지 않는 근육까지 활성화시켜서 신체 밸런스가 좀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도 행복하고 포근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